자, 오늘의 시사평론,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은 어떤 이슈를 전달을 해 주실 겁니까?
예, 첫 번째 이슈는 공수처장 후보 추천 불발 그 후입니다.
예. 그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처장 후보 추천위원회가 어제 그 18일 회의에서도 그 후보 추천에 대한 결론을 내지를 못했는데요. 뭐 사실상 그 활동 종료 선언을 했어요.
예, 이 공수처장 임명 과정을 보면 우선 공수처장 추천위가 현재 10명의 후보인데 이 중 최종 2명의 후보를 선정해서 대통령에게 추천을 합니다.
예.
그러면 대통령이 그중에서 1명을 지명하고 그 해당 후보가 인사청문회를 거쳐 이제 최종 공수처장에 임명이 되는 건데요.
예.
이번 공수처장 추천위에서는 이 세 차례 표결을 시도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6명 이상 찬성, 이 조건에 만족하는 후보를 추려내지 못했다는 겁니다.
음.
그러자 이제 추천위가 이제 보도자료를 냈는데요. 이 야당 측 추천위원 2명이 회의를 계속하자는 제안을 했으나 위원회 결의로 부결됐다. 이로써 이 공수처 추천위원 후보 추천위원회 활동은 사실상 종료됐다. 라면서 이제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 어제가 바로 이제는 여당인 민주당이 설정한 이제 후보 추천 데드라인이었습니다.
음. 음.
사실상 별 소득 없이 이제 빈손으로 활동을 종료한 게 돼버린 겁니다.
그런데 그 민주당이 즉각 단독으로 그 공수처장 후보를 추천할 수 있도록 법 개정에 착수하겠다고 이제 선언을 했어요.
예, 그 후보로 추천되려면 7명의 추천위원 중에서 6명 이상이 찬성해야 되는데 이 민주당이 보기에는 이 야당인 국민의힘 측에서 추천한 위원 이 2명이 발목을 잡는다고 보는 겁니다.
예. 음.
이 2명이 반대하면은 이제 추천이 안 되니까요. 그렇다 보니까 연내 공수처를 출범시키기 위해서는 하루빨리 공수처장 후보를 선정해야 되는데 이 상태로는 지지부진해지는 거 아니냐라고 해서 아예 공수처 후속 법안을 개정해서 이 야당 몫 2명의 의원이 반대해도 추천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만들겠다는 겁니다. 일단 당장 국민의힘은 여당 마음대로 하려고 야당의 비토권을 무력화시키려고 하냐, 이런 깡패짓이 어딨냐 하면서 깡패짓이라는 단어를 쓸 정도로 강력 반발하고 있습니다.
음. 음흠. 예.
일단 서로의 입장이 너무 상극이다 보니까 앞으로 여야 간 대치 국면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단 연내 공수처 출범 자체가 약간 불투명해진 측면이 좀 있습니다. 향후 여야 간 협상에 따라 좀 분위기가 좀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좀 한번 계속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 진짜 깡패짓이 어딨냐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까?
예. <laughs>
아, 이게 좀 문제가 좀 더 좀 뜨거워지는 것 같네요.
예.
예. 자, 다음 이슈 전해주시죠.
예, 다음 이슈는 비혼 출산 합법화 논쟁 불분나입니다.
일본 출신 방송인 그 사유리 씨가 그 정자를 기증받아서 아들을 출산했다는 소식인데요.
이제 우리 사회도 그 결혼 없는 출산, 즉 자발적 비혼모를 받아들일 때가 되었다는 그런 목소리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예, 비혼모라는 게 이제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자녀를 출산해 낳는 걸 말하는데요.
그렇죠. 예.
그 사유리 씨가 일본에서 정자를 기증받아 아들을 출산한 겁니다.
예.
근데 일본까지 간 이유가 뭐냐면은 일본까지 왜 갔냐 했더니 결국에는 사유리 씨의 이제 출산 소식을 보면 그 내용을 알 수 있는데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한국에서는 결혼한 사람만 시험관이 가능하고 나머지는 모두 불법이었다.
예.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권리를 인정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말을 해서 또 화제가 됐는데요.
예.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현행법상 이 정자를 기증받은 비혼모를 처벌하는 조항은 없습니다. 하지만 사실상 비혼 출산이 금지되어 있다고 보면 되는데요. 이유가요. 이 모자보건법을 보면요. 임신이 잘 되지 않는 이 난임의 경우에 이제 인공수정과 같은 이제 보조 생식술을 받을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근데 이 대상이 누구냐면은 바로 사신혼을 포함한 부부 관계일 때만 인정이 된다라는 겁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이 비혼인 상태에서는 이런 보조 생식술을 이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과거에 그 2007년경에 그 방송인 허수경 씨가 미혼 상태에서 정자 기증을 받아서 출산한 사례가 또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때는 가능했습니다. 이 아이러니하게도 허수경 씨가 시대를 너무 앞서갔기 때문인데요. 이 당시에는 관련 법이나 제도가 제대로 정비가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그런 걸 해도 문제될 게 없었습니다.
그래요.
뭐 그런데 이제는 항우석 사태 이후에 이제 생명윤리법이 강화가 됐습니다. 당시 여성의 난자를 채취하는 게 여성의 건강을 심각하게 해친다라는 점이 부각되면서 이제 관련 법과 제도가 하나씩 정비가 되었는데요.
아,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지금은 여성이 비배우자의 정자를 기증받아 아이를 낳는 게 이제 좀 어려워진 그런 상태까지 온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 대부분의 선진국에서는 또 이를 또 허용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뭐 우리 정치권도 바로 그 반응을 하기 시작했어요.
예. 예, 뭐 정치권에서는 뭐 여야 막론하고 뭐 아주 사유리 씨한테 아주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나가서 당장 정의당은 이제 비혼 출산을 합법화하자라는 입장을 내놨고요. 이 더불어민주당 역시 비혼 임신이 현행법상 불가능한 건지 혹은 가능한 건지에 대한 법률 검토에 나섰는데 결국 이제 합법화 작업에 돌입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네.
또 뭐 결국에는 우리 사회가 이제 급속도로 변화를 하고 있는데요. 가족의 형태가 매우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남녀 간의 관계 역시 뭐 예전처럼 결혼했냐 안 했냐 이렇게 두 가지로만 볼 수 없을 정도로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부모가 될 권리도 좀 우리가 여러 측면에서 인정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 여성이 기존의 결혼 제도를 통하지 않고 스스로의 선택에 의해 출산의 기회를 가지는 것을 국가에서 일괄적으로 막는 것, 이것도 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음.
최근에 아니죠. 좀 됐죠. 그 헌법재판소가 이제 낙태죄를 위헌으로 결정을 했는데 이는 아이를 낳지 않을 권리를 인정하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아이를 낳을 권리는 좀 더더욱 인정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좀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지금 여론의 분위기도 그렇고 아마 좀 곧 긍정적인 방향으로 좀 해결되지 않을까 좀 기대해 봅니다.
엄마, 나는 아빠 없어? 너는 아빠 없이 태어났어. 아, 그래요? 아빠가 없어요? 그 얘기는 어떡합니까?
그러게요. 예, 근데
이게 제 생각에는 이게 뭐가 이렇게 뭐 사유리시고 뭐고 이게 쉽게 넘어갈 문제가 아닌데.
예, 이 부분은 더 아마 치열한 사회적 좀 합의가 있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당신은 아빠 없이 태어났고 나는 아빠가 있고 엄청 복잡해지는 사유가 될 것 같기도 한데 이게 뭐 문제가 좀 심각하네요.
예.
자, 마지막 이슈 전해주시죠.
예, 마지막 이슈는 국민 프로듀서의 배신입니다.
어제 18일 항소심 법원에서 한 케이블 방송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프로듀스 101 시리즈의 PD에게 징역 2년의 실형이 선고가 됐는데요. 1심과 같은 그 형량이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어떤 혐의인가요?
예, 그 해당 PD 말고 또 총괄 PD는 징역 1년 8개월, 또 보조 PD도 벌금 1,000만 원이 선고가 됐습니다. 일단 이 프로그램을 보면 이 아이돌 연습생들이 모여서 이제 춤과 노래와 같은 이제 다양한 분야에서 서로 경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앞순위, 그러니까 순위가 앞선 이제 연습생들을 실제 데뷔까지 시키는 건데, 이 특이한 게 일반 국민들의 문자나 뭐 온라인 투표 이런 투표로 순위를 결정한다는 겁니다.
예.
이제 국민 프로듀서라는 개념도 여기서 나온 건데요. 이 프로그램 컨셉 자체가 이 국민 프로듀서인 이제 시청자들이 직접 아이돌을 육성해 데뷔까지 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렇다 보니까 이제 방송도 대단한 인기를 누렸지만 이 방송을 통해 이제 데뷔 기회를 얻은 아이돌 모두 아주 엄청난 팬덤을 몰고 다니면서 기성 가수들 이상의 큰 인기를 누렸습니다.
예.
그런데 알고 보니 이 순위가 조작되었다는 겁니다. 이 항소심 판결문을 보면은 시즌 1부터 시즌 4까지 이 모든 프로그램에서 이미 해당 PD들이 그 최종 선발할 멤버를 미리 정해놓았다고 합니다.
<laughs>
그런데 시청자들에게는 온라인 투표, 문자 투표, 현장 투표를 통해 데뷔조를 선발한다, 이렇게 속여서 유료로 유료 문자 투표를 하게 했는데, 뭐 그로 인해 결국 해당 방송사가 문자 투표 수익금 상당액을 취득하게 했다는 겁니다.
예.
결국 시청자 투표 결과를 조작함으로써 방송사 업무를 방해했고요. 또 더 나아가서 이 피고인 중 이제 안모 PD 같은 경우에는 연예기획사 관계자들로부터 소속 연습생들에게 유리하게 좀 해달라, 좀 도와달라라는 취지의 부정한 청탁을 받고 그 대가로 3,700만 원에 달하는 이제 항응을 제공받았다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들에게 접대를 한 이 기획사 임직원 5명에게도 이제는 집행유예가 함께 선고됐습니다.
뭐 국민 프로듀서라고 했지만은 실제로는 순위가 정해져 있었다는 건데 이것을 이제 전문 용어로는 이제 짜고 친다고 하잖아요.
예.
그 뒤에는 이제 뭐 고스톱도 붙을 수도 있는데 뭐 여하튼 참 그 데뷔를 꿈꾸면서 노력을 해온 그 연습생들에게는 정말 큰 상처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결국 순위가 정해져 있었다는 거는 그 해당 연습생들 빼고 나머지 연습생들 모두 들러리 섰다는 뭐 그렇게밖에 볼 수 없는데요.
그러니까요. 병풍이라고도 하죠.
예.
예.
그런데 어제 판결에서 이 재판부가 아주 이례적으로 피해 연습생이 누구인지 밝혀져야 실질적인 피해 보상이 가능하다라면서 순위 조작으로 탈락한 12명의 연습생들의 이름 일일이 언급을 했습니다.
예.
아마 인터넷 검색하면 나올 텐데요.
예.
다만 재판부는 순위가 유리하게 조작된 연습생 명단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이들 역시 자신의 순위 조작 사실을 몰랐고 또 공개될 경우 또 이제 악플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좀 제가 하나 걱정되는 거는 이번 사건으로 인해 또 다른 오디션 프로그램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번 사건으로 인해 또 다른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색안경을 끼고 보지 않을까, 그게 걱정되는데요.
많죠. 네.
뭐 그래도 이런 오디션 프로그램들이 있어야지 뭐 연예인 지망생이나 중고 신인들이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번 사건을 좀 투명한 순위 산정에 좀 계기로 좀 삼자, 뭐 이렇게 저는 의미를 부여하고 싶습니다.
시청자하고 대중들은 다 알거든요. 예, 다 그걸 느끼는 거기 때문에 속이면은 걸립니다.
예.
요즘 세상에는.
그렇죠. 예.
뭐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닌데 너무 세상을 쉽게 보는 그런 무리들이 있죠. 예.
예.
자, 오늘 말씀 잘 들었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